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회당을 떠나 시몬의 집으로 가셨다. 그때 시몬의 장모가 심한 열에 시달리고 있어서 사람들이 그를 위해 예수님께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가까이 가시어 열을 꾸짖으시니 열이 가셨다. 그러자 부인은 즉시 일어나 그들의 시중을 들었다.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갖가지 질병을 앓는 이들을 있는 대로 모두 예수님께 데리고 왔다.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손을 얹으시어 그들을 고쳐주셨다. 마귀들도 많은 사람에게서 나가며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소리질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꾸짖으시며 그들이 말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셨다. 당신이 그리스도임을 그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날이 새자 예수님께서는 밖으로 나가시어 외딴 곳으로 가셨다. 군중은 예수님을 찾아다니다가 그분께서 계시는 곳까지 가서 자기들을 떠나지 말아 주십사고 붙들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하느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다른 고을에도 전해야 한다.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도록 파견된 것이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유다의 여러 회당에서 복음을 선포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보기 편하라고 뒤로 더 갈게요. 이래 있으면 목이 이래 올라가잖아. 그죠? 자, 오늘 복음을 한번 살펴봅시다. 먼저는 시몬의 장모가 독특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뭐냐면 아파요. 근데 이 아픈데 재밌는 장면이 있죠. 예수님이 가서 뭘 고쳐주고 보듬어주고 하는 게 아니라 열 내 이놈! 이렇게 합니다. 열을 꾸짖으셨다고 하죠. 사실 자연계의 모든 건 그게 우리 눈에는 나빠 보여도 하느님의 거룩한 일에 봉사하는 것들입니다. 벌거지들이 있어야 뭐 물건들이 이제 분해되죠. 시체가 있는데 이 구더기들이 안 달게 들마 그냥 그대로 그 흉한 모습 그대로 계속 있단 말입니다. 그게 아니고 벌거지들이 이제 들어가가 사실 몸 안에서부터 우리 벌거지들을 갖고 있죠. 그게 뭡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대장균, 유산균 같은 게 사실은 우리 몸 안에 이미 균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사람을 가만 놔두면 안에서부터 썩어나가죠. 예. 그렇게 해서 분해가 됩니다. 모기도 우리는 귀찮고 성가시지만 지 나름대로는 역할이 다 했을 끼라. 우리가 다 파악하지를 못해서 그렇지. 그냥 우리를 물만 붓고 귀찮고 성가시고 하니까 싫을 뿐 원래는 지 역할이 다 했단 말입니다. 그 자기가 지 역할하고 있는 걸 하느님의 아들이 가서 꾸짖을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시몬의 장모에게 들러붙어 있는 이 열이라는 것은 정상적인 범주의 병증이 아닌 겁니다. 그게 정상적인 범주, 내가 무리를 해서 뭔가 아픔이 있다면 그 아픔을 견뎌내야 돼요. 왜? 원래 그런 말 있잖아요. 그죠? 감기 걸리마, 약무마 일주일, 안 무마 7일 걸린다 하는 말이 있죠. 뭐 끄덕끄덕 하고 계시나? <laughs> 일주일이 7일이지 뭐 딴 말이가. 그러니까 뭐 무나 안 무나 똑같이 걸린다 이 말이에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쉬라 이 말입니다. 감기 걸리마 딴짓 하지 말고. 예. 내일 또 성지순례 갈 때도 몸에 열이 실 나는데 억지로 무리해 갔다 오면 병 따블로 걸립니다. 예. 자, 그래서 지금 이 열증이라는 것은 정상적인 범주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닌 모든 병이 자연계 순환계에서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몸이 일으키는 작용이 아닌 어떤 병증은 더러운 영들이 일으키는 작용이란 말입니다. 사실 사람은 그냥 몸이 아플 수도 있어요. 가다가 뭐 어디 쓰러져 갖고 뭐 껍질이 까지거나 아니면 차에 부딪히면 뼈가 부러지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영혼이 아프기 시작할 때 그 영혼의 아픔이 다른 병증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건 뭐예요? 알코올 중독. 이게 뭔가 속에부터 우라통이 터지는데 이걸 어떻게든 식화야 되겠는 게야. 막 스트레스가 미친 듯이 영혼에서부터 쌓이는데 이걸 잠시나마 잊게끔 도와주는 수단으로 술을 선택하는 거죠. 근데 그거에 길들다 보면 중독 상태가 빚어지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외적인 병증이 아니라 내면 영혼에서부터 썩어 들어가기 시작해서 그게 육체까지 발현하게 된 병증이란 말이죠. 이런 일들이 세상에는 존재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간단해요. 꾸짖으면 됩니다. 나가라. 네 있을 때 아니다. 그리고 나서 재밌는 게 그 부인은 즉시 일어나서 그들의 시중을 들기 시작합니다. 그 전까지는 아프기 때문에 아픈 사람은 누군가를 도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하지만 이 아픔에서 회복되고 난 사람은 이제부터는 누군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으로 바뀐다는 이야기예요. 이로 인해서 우리는 거꾸로 또 살펴볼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은 안 아픈 사람이에요.
반대로 지가 맨날 받기만 할락하고 사랑받기만 할락하고 모든 걸 그냥 누워갖고 앉아갖고 다 달라만 하는 사람은 영혼이 아픈 사람이에요. 왜? 영혼이 건강한 사람은 누군가에게 조력이 되는 일을 찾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찾고 누군가를 보듬어 안고 사랑하고 치유하고 살리는 역할에 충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아니마 집비 모른다는 거죠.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수고를 당겨오는 거예요. 아픈 동안 내내. 자, 한 사람이 돈 법니다. 뭐 대단한 일 하는 거예요? 아니죠. 돈을 벌어야 지가 지 입에 밥 넣고 먹고 살지. 자기를 위한 활동이에요. 그 사람이 아이를 낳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한 걸까요? 대단한 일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새로이 생겨난 생명을 빛으로 초대한다면 그 달란트를 얻는 것이지만, 하나의 달란트를 내가 갖고 있는, 내 영혼이 달란트잖아요. 내 하나의 달란트에서 다른 하나의 달란트를 얻어낸 셈입니다. 그러면 한 일 다 한 거예요. 그래, 원래 혼인성소는 그게 다라. 두 천주교 신자가 결혼해가 한 몸이 된 뒤에 나를 닮은 영혼 하나만 초대해서 빛으로 끌고 들어가마 나는 성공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마저도 안 합니다. 요새 세상에는. 아, 좋은 거 먹일 줄 알고 돈이나 용돈이나 좀 지줄 줄 알아도 빛으로 초대를 안 한단 말을 해요. 그나마 그 후대는 긍정적인 게 아닙니다. 개들도 새끼를 낳고 소들도 새끼를 낳고 돼지도 새끼를 낳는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냥 동물적인 수준에서 하나의 행위를 한 것뿐입니다. 동물도 지 배고프마 밥 찾아 먹을 줄 알고, 오늘도 아까 오면서 신부님 식사하셨나 하는데 <laughs> 예, 했습니다. 냉장고에 있던 오이 한 쪼가리 먹고 왔다. 사람은 배고프마, 근데 걱정할 게 아니고 점심 때 하도 많이 먹어갖고 배가 팅팅 나와 이씨, 저녁 때는 오이 한 조각만 먹으면 배가 부르단 말입니다. 지 배고프면 지 알아서 다 찾아 모여. 예, 이자 들어가서라도 또 배가 철철하다 싶으면 뭐 하나 끼리 먹으면 될까 아이가. 그죠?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위한, 자신의 이득을 위한 활동을 추구한다는 거죠.
거기서 멈추면 안 된다는 겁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오늘 하루를 반성을 하면서 나는 누군가를 위해서 시중드는 일을 해본 적이 있는가를 떠올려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내 돈벌이 하는 일, 내 자식들을 위한 일, 이런 것에 만족하지 말고 누군가를 위해서 정말 내가 헌신적으로 뭔가를 조금이나마 나누려고 시도해 본 적이 있나? 자, 해질 무렵이라는 성경의 시간은 어둠이 다가오는 시간을 말합니다. 우리가 왜 그렇잖아요. 한창 20대 때는 그 육체 갖고 영원히 살 것처럼 착각을 하죠. 예, 그래가 막 오만 짓 다 합니다. 그죠? 뭐 수영장 가갖고 막 수영도 막 해보고 막 바다 가갖고 막 네가 더 빨리 가나 내가 더 빨리 가나 겨루기도 하고 막 달리기도 막 하고 높은 데서 뛰내리기도 하고. 근데 이제 실실 늙죠. <laughs> 예? 바닥에 앉으면 다리 피도 안 통하고 막 아프고 막 허리도 막 깨끄덕 깨끄덕하고 한단 말입니다. 그죠? 늘 건강한 상태면 괜찮은데 어둠이 다가오는 상태가 시작이 되면 그때부터 여러 아픔들이 우리를 엄습해 온단 말이에요. 영혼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아픔의 결과물들이 우리의 영혼들을 엄습해 옵니다. 항상 우리가 빛에 둘러싸여 있고 하느님의 은총의 보호를 받고 있으면 되는데 때로는 빛이 꺼지고 내가 하느님을 와 믿고 있노 의심도 들고 그럴 때가 다가온단 말이죠. 그러면 환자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럴 때 우리는 예수님을 꼭 붙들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자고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고 신앙생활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뭐 성당 안 가도 잘 믿는다. 거짓말이에요. 그렇게 믿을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와의 유대관계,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신앙, 그걸 예수님은 만들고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게 없으면 애시당초 그런 시도를 안 했겠죠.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서로 조력을 주고받으면서 신앙을 활성화하고 유지시켜 나간단 말입니다. 잔다 벌써. <laughs> 자, 그래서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고쳐줍니다. 자, 마귀들의 활동을 봅시다. 마귀들은 뭐라 하느냐? 이거 마귀 얘기는 사실 어제 열심히 열심히 가르쳐 드렸어요. 성당서. 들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아이고, 얼마나 좋은 얘기고. 근데 그 좋은 얘기도 마귀 입에서 나오는 것은 그 좋은 활동을 어떻게든지 방해하고 억누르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이 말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세요.
마귀들이 말하는 것은 겉으로는 아무리 좋은 이야기처럼 들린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무언가를 파괴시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식별을 잘해야 됩니다. 어떤 얘기를 들을 것인가, 그것도 식별을 잘해야 돼요. 그 결과는 간단합니다. 내가 들었을 때 자꾸 뭔가 속에서 분노가 치밀어오르는 이야기가 있다면 그 얘기는 암만 좋은 이야기처럼 귀를 간지르다 하더라도 나쁜 악에서 유래되고 있는 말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제 날이 셉니다. 다시 빛이 다가오는 시간이 되었어요. 그러면 예수님은 그제서야 뭘 하느냐? 밖으로 나가셔서 홀로 외딴 곳으로 가십니다. 예수님도 기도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뭐라고 기도를 안 한단 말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틈나는 대로 빛이 있는 동안 하느님과의 만남을 적극적으로 주선을 해서 그 빛을 받아들여야 또다시 어둠이 다가오고 아픔이 시작될 때 그때 그 아픔을 견뎌낼 힘을, 내공을 갖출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생활에 익숙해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사실 지금 저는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고 있죠. <laughs> 그죠? 여기 계신 분들만큼 기도 오래 해 오신 분들은 따로 없을 기라. 예. 우리 어르신들 그죠? 기도 오히려 안 하면 찜찜하죠? 그래 됐다. 예. 이제 갓 신앙에 들어선 분들이면 조금 예외일 수 있어도 여 기본 한 8, 90%는 전부 다 기도를 안 하면 찜찜해. 그죠? 주머니 손 딱 넣으면 묵주가 딱 들어있고, 예? 이거라도 뭐 좀 쥐고 있어야 마음이 안심이 되지. 근데 기도를 안 하던 사람은 이거를 지주마 그게 도로 부담이 된단 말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하나만 살펴보고 마무리합시다. 예수님이 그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시니 사람들의 인간적 감정은 그를 붙들고 싶어 합니다. 우리하고 있어 주십시오. 거기에서 우리는 신앙을 자칫 잘못하면 착각하기 시작해요. 신앙은 사람에게 좋은 일을 해주는 것 맞지만 그보다 더 근원적인 소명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하느님의 말씀을 방방곡곡에 전하는 것. 그게 더 우선된단 말이에요. 인간에게 좋은 활동을 하는 것 이전에 사람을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더 근원적인 방향입니다.
가난한 이를 돕는 건 좋은데 가난한 이를 도우면서 그의 영혼을 하느님께 가까이 이끌어야 그게 좋은 일이 되는 거죠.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베풀어 주는 것은 좋지만 그들의 영혼의 방향을 올바로 체크하지 않고 그들이 엉망진창으로 가고 있는데도 세상적으로만 좋은 사랑을 던져주는 것은 신앙적으로는 오히려 그릇된 사랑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말은 냉정해 보이잖아요. 그죠? 나는 너희들하고 같이 있을 수 없다. 나는 다른 일을 하려고 여기 보냄을 받았다. 나는 하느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다른 고을에도 전해야 하고 그들의 시급함을 보살펴야 된다. 그래서 내일 우리가 저 성지순례를 가마 거기에는 수많은 이 순교자들의 무덤들이 있을 깁니다. 그 무덤들을 보시면서 이 사람들이 와 이래 죽어 있나 한 번만 묵상해 보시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 세상 좋은 것 다 버리고 이 산골짜기에 아무도 알아주지도 않는 거기에도 무명 순교자들의 무덤이 있거든요. 와 이래 여 묻혀 있겠노. 우리는 우야든동 이름 남길라 하잖아. 그죠? 쪼매한 거 하나 하고도 어디든지 막 이름 새기 놀락합니다. 뭐 이래 액자 걸어놓고는 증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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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오만상 이름 새길라 해. 근데 그분들은 그런 것도 없이 자기 생을 던져서 무언가를 성취하고 얻어낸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내일 가거들랑 그렇게 배우고 올 때는 좀 해 노는 거 우야겠노, 그죠? <laughs> 15야 밝은 둥근 그래. 올 때는 좀 해 놀고. 내 생각에는 실컷 탑 쌓고 올 때 다 무너뜨리는 그런 기분일 것 같지만서도 그래도 또 열심히 그래 해오던 거를 갑자기 막 바꾸려고 하면 또 병나 있긴 해. 예. 그래. 합시다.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